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공 일일삼이공 컴퓨터공학부 심현보입니다. 데이터베이스 기말 프로젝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엑셀 파일 디비화 부분입니다. 어, 주어진 코드였던 어, 디에프를, 즉 데이터 프레임을 정의하는 코드를 보고 시트 일만 읽어오던 기존, 기존 코드를 활용해서 두 번째 sheet name을 통해 시트 이의 정보도 읽어오도록 수정하였습니다. 또 마이에스큐엘에서 None 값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None으로 교체해준 모습입니다. 그 후 데이터 프레임에 to numpy to list 함수를 통해 데이터 프레임 정보를 리스트 형태로 저장한 후 두 리스트를 병합해서 rows라는 어, 리스트에 엑셀 파일을 네, 리스트 형태로 저장하도록 하였습니다. 네, execute 함수 대신 execute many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 어, execute many 함수의 두 번째 인자인 values라는 배열을 선언해서 rows 안에 데이터에 한 줄씩 접근해 원본 데이터 프레임에 필요한 정보를 values에 적절히 저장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네, execute many 함수의 첫 번째 인자로 전달될 query를 각 테이블의 형태에 맞게 적절히 구현하였습니다. 퍼센트 에스를 통해 values에 있는 values 배열에 있는 값을 네, 그 에스큐엘에 전달해 주었습니다. execute many 호출부입니다. execute 함수를 반복문으로 사용하던 기존 함수보다 insertion이 획기적으로 빨라졌습니다. 네, 다음은 조건에 맞는 ER 모델링입니다. ER 모델링의 조건은 세 가지였습니다. 어, 그 조건을 고려해 기존 주어진 세 개의 테이블 외에 추가로 한 개의 테이블을 더 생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조건인 영화와 감독은 고유 아이디를 부여할 것. 어, movie 테이블에 primary key를 movie 아이디라는 값을 줌으로써 고유 아이디를 부여하였고 디렉터 테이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조건, 영화와 감독은 M 대 N strong relationship이다. 네, M 대 N strong relationship이기 때문에 movie와 디렉터를 연결할 어, 새로운 relation 테이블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movie director라는 테이블을 생성하고 movie 아이디 그리고 디렉터 아이디를 저장하여 movie와 디렉터 간의 관계를 표현하는 테이블이 만들어졌습니다. 또 장르는 영화에 대한 weak entity이고 아이디 dependent한 관계이므로 어, 디렉터의 primary key인 디렉터 아이디를 외래 키로 사용하고 고유의 아이디인 장르 아이디 그리고 장르 이름을 저장하는 테이블을 만들었습니다. 어, 다음은 ER 모델링을 토대로 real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먼저 ER 모델링을 토대로 create table 에스큐엘문을 아, query문을 만들어줍니다.
또 execute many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어, insert query를 values를 통해 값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줍니다. auto increment 옵션이 있는 primary key 등 입력값이 필요 없는 attribute를 제외한 나머지 attribute 값을 전달해주는 query입니다. movie 테이블은 설계 단계 이후에 검색 편의상 원래 어, 포함하지 않았던 디렉터와 장르를 포함하기로 결정해 수정해서 구현하였습니다. 네, 이알투 real 데이터베이스의 핵심 부분이며 가장 시간을 많이 들여 고민한 부분입니다. movie 아이디를 저장할 변수 i와 디렉터 아이디의 아이디를 저장할 변수 d, 그리고 지금까지 추가된 감독을 저장할 director dict가 핵심 변수입니다. 영화와 감독이 M 대 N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의 영화에 여러 감독이 존재하는 경우도 있고 한 감독이 여러 영화를 감독한 경우도 있습니다. 또 감독명이 표기되어 있지 않은 경우도 있어 많은 경우의 수를 고려하였습니다. item index 칠은 감독 이름을 string으로 저장하고 있는 변수입니다. 감독 이름은 null 값일 수도 있고 여러 명이 컴마로 연결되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split 함수를 통해 감독 이름을 여러 개로 나누고 감독 이름 개수에 따라 코드 branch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변수 d와 director dict를 적절히 통제하여 디렉터 테이블과 movie director 테이블에 올바른 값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real 데이터베이, real 데이터베이스가 잘 구현되었는지 예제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동일 감독 예제입니다. 사십 번과 엑셀 파일의 사십 번과 사십일 번 영화는 감독 이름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만든 테이블을 보면 movie 테이블에 어, 삼십오 번, 삼십육 번, movie 아이디가 삼십오 번이고 삼십육 번인 영화가 감독 이름이 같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movie director 테이블에 삼십오 번, 삼십육 번 movie 아이디를 가진 네, tuple이 어, 디렉터 아이디 십칠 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디렉터 테이블을 보면 디렉터 아이디 십칠 번이 어, 감독 이름인 사쿠라비토, 네, real 데이터베이스가 잘 구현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예제는 한 영화에 여러 감독이 있는 경우입니다. 어, 백팔 엑셀 백팔 번 영화를 보면 감독이 선호빈, 나바로 두 명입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데이터베이스를 보면 백삼 번 영화가 사십 번, 사십일 번 두 명의 디렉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해당 사십 번, 사십일 번 감독 이름이 손호빈, 나바로로 잘 저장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은 웹 구현부입니다. query를 통한 입력 데이터 처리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어, 외부로부터 영화 이름, 감독명, 제작 연도, 정렬 기준 등 사용자 입력값을 search movies 함수에 넘기는 코드입니다.
search movies 함수 내부에서는 어, 모든 데이터를 가져오는 기본 query를 만듭니다. 그리고 파라미터를 저장할 배열 params를 빈 배열로 선언하고 어, 아까 들어온 사용자 입력 값이 있으면 query에 적절한 라인을 추가해주는 방식으로 구현하였습니다. 특히 영화 이름과 감독명은 어, 문자열 부분 일치도 고려를 하여야 하기 때문에 어, 앞뒤로 퍼센트를 넣어줌으로써 해결했습니다. 정렬 기준은 사용자가 선택한 값에 따라 어, query 끝에 order by를 붙여줌으로써 해결했습니다. 네, 다음은 웹 화면입니다. 어, 영화명 검색과 감독명 검색, 연도 구간 검색을 위해 영화명, 감독명, 그리고 연도의 indexing을 해주었습니다. 어, 자세한 어, 기능은 다음 영상에서, 아니 이어지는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에스큐엘에 저장된 어, 테이블의 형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ovie 테이블이고 movie 아이디를 가지고 있으며 각종 영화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디렉터 테이블이고 디렉터 아이디와 디렉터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렉터 이름은 중복이 없습니다. movie director 테이블이고 어떤 movie에 어떤 디렉터가 연결되어 있는지 날- 나타내는 relation 테이블입니다. 네, 다음은 디비와 연결한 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화명을 입력하고 검색을 누르면 네, 타를 입력했고 타를 포함한 네, 영화명에 타를 포함한 모든 영화가 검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독명의 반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엔 감독명의 반을 포함한 모든 영화가 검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한 번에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천 년도 이후 영화명에 아가 들어가고 감독 이름에 반이 들어가는 영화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명에 아, 이천 년 이후 감독명의 반. 네, 검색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또 제작 연도 순이나 영화 명순, 뭐 업데이트 순 이렇게 정렬 기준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